죽으러 가는 인생의 종착역, 숨이 멈춰야 해방되는 감옥을 아시나요? 현대판 고려장으로 불리는 노인 돌봄의 실패는 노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곧 다가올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1955년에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가 노인이 되기 시작했으니 우리나라 노인 인구는 빠른 속도로 늘어나겠지요. 세계 1위 노인국가로 가는 요즘 추세에선 노령이나 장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하거나 필요할 것입니다. 2024년 노인수가 1000만 명을 넘고 2040년엔 국민 3명 중 1명이 노인인 사회가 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65세가 되는 노인의 3분의 2 이상은 요양시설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요양원에서 벌어지는 일과 요양병원의 현실을 근무하고 있는 요양보호사의 인터뷰를 통하여 어르신의 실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현대판 고려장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 조심해야 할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여 들으셔서 요양원 요양병원의 실태와 요양원에 가지 않는 방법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변 친구와 지인에게도 널리 알려서 모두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노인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입가에 웃음이 가득한데 들어오신 할머니에게서는 웃음이라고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84살의 할머니는 간단한 입소 절차를 마친 뒤 아들 내외와 요양원 구석구석을 구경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연신 요양원이 너무 좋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뭐가 그리 좋다는 말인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40대 후반의 며느리는 할머니가 머물오실 바로 앞에 있는 여자 샤워실을 가리키며 어머니, 이제 밤마다 여기서 씻으시면 돼요. 바로 방 앞이네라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샤워실을 둘러보는 눈빛은 전혀 탐탁지 않아 보였습니다. 할머니가 요양원에 들어온 다음 날 목욕하고 수건 한 장만 두른 채 저의 부축을 받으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할머니는 그 다음날 요양원을 나가려고 하였습니다. 다음날 다시 방문한 아들 내외가 나가려고 하자 할머니는 짐을 주섬주섬 챙기며 따라 나섰습니다. 할머니와 아들은 한동안 출입문 앞에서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어머니, 이제 여기 계셔야 돼요. 싫어 나갈래.
결국 할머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라지는 아들 내외의 뒷모습을 넋놓고 지켜봤습니다. 그 마음이 어떤지 알 수 있었지만 굳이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창가 옆 침대에 짐을 풀었습니다. 가장 먼저 꼬깃꼬깃 구겨진 종이를 주머니에서 꺼냈습니다. 바로 자식들의 전화번호였습니다. 할머니는 저에게 건네며 벽에 붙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곧이어 간호사가 들어와 할머니 침대에 이름표를 붙였습니다. 병명란에 치매라는 글자가 선명했습니다. 모든 걸 체념한 듯 침대에 걸터앉은 할머니는 나지막한 한숨을 쉬었습니다. 보건복지부 조사 결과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5년 이상을 보내다 숨진 노인이 10년간 10,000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양병원 요양원 이용자 20만 명의 평균 이용 기간은 약 36개월이라고 합니다. 요양원에 들어간 사람보다 요양병원에 입원한 사람이 더 많았는데요. 그 이유는 요양원에 입소하려면 노인장 기요양 등급 1, 2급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 요양병원에 입원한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노인장 기요양보험법에 따라 보건복지부 산하 국민건강보험공단은 65살 이상 또는 65살 미만 노인성 질환 대상자 중 52개 항목을 방문 조사해 1에서 5등급까지 장기요양 등급을 부여합니다. 등급을 받은 노인이 요양원에 입소하면 정부는 소득과 등급에 따라 장기요양급여의 80%에서 100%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들어가더라도 요양원의 현실은 참혹하기 그지없습니다. 내부자가 아니면 요양원의 현실은 아예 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가족들마저도 낮 시간만 면회가 가능하고 CCTV도 요양보호사의 협조 없이는 볼 수 없습니다. 요양원에 입소한 노인들의 사연은 각자가 다르지만 요양원에 들어오는 순간 바깥 세계와 단절되는 건 모두가 같습니다. 면회와 외출엔 아무런 제한이 없지만 찾아오는 이도 나가는 이도 거의 없습니다. 한 호실에 한두 명만 가족이 일주일에 한 번 찾아와 10분 남짓 머물다 갑니다. 나머지 절반의 노인들은 명절에만 겨우 가족의 얼굴을 볼 수 있고 나머지 절반은 언제 찾아올지 기약이 없습니다. 자식들의 부담을 줄여주려 요양원에 자발적으로 입소한 할머니도 들어가고 나니 6남매 중 아무도 요양원을 찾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이러한 현실을 말해줍니다. 또한 노인들 스스로 자신의 모습이 초라해 세상과 단절하기도 합니다.
보행기가 없으면 못 걸어서, 기저귀가 없으면 돌아다니질 못해서 주위 친구나 지인들이 잠시 나와서 바깥 공기 맞자고 해도 요양원에서 위험하다고 허락 안 해준다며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장년층인 베이비 붐 세대가 현대판 고려장을 겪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노년이 되어 골절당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골절이 생기면 신체적 독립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모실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특히 노년기에 고관절 골절이 생기는 경우에 4명 중 1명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원하였고 5명 중 1명은 1년 내에 사망한다고 합니다. 또한 노년에 신체적인 제한이 생기면 정신적으로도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계적으로 골절 등의 이유로 장기 입원하는 노인들에게 치매 발병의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노년기에 골절이 잘 생기는 이유는 골다공증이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반드시 골다공증 검사를 하고 또 필요하면 치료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예방하기 위해선 치즈나 요거트, 우유와 같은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드시면 됩니다. 또 단백질 섭취를 하면서 근력을 늘리는 운동을 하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운동할 때 넘어지면 골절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하나는 노년에 올 수 있는 치매 우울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신체적으로 문제가 없더라도 정신적 문제가 생기면 결국 요양원 신세를 져야 합니다. 신체적 독립이 아니라 정신적 독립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증상이 가벼운 경우에는 괜찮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결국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가 기억력이나 인지능력 또는 계산 능력과 언어 능력이 떨어진다고 느낀다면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더라도 꼭 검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빠르게 진료를 받고 치료를 시작하면 치매로 가는 경과를 최대한 늦출 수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말하기 어려워서 감추려고 하면 치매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우울증도 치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조심하시고 적극적으로 치료하신다면 현대판 고려장을 겪지 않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노인의 5가지 소망 중 첫 번째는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요양병원 요양원이 아닌 집에서 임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갈 땐 가더라도 내가 살던 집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마지막을 함께하고 싶다는 의미겠지요. 둘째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사는 것. 셋째, 사는 날까지 중병에 걸리지 않는 것. 넷째, 대소변을 혼자서 해결하는 것. 다섯 번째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며칠 아프고 난 후 자는 도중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원들을 모두 이루기 위해서 오늘부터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듣고 머리에 잘 안 들어온다면 여러 번 들으셔서 온전히 본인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죽으러 가는 인생의 종착역. 숨이 멈춰야 해방되는 감옥을 아시나요? 현대판 고려장으로 불리는 노인 돌봄의 실패는 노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곧 다가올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1955년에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가 노인이 되기 시작했으니 우리나라 노인 인구는 빠른 속도로 늘어나겠지요. 세계 1위 노인국가로 가는 요즘 추세에선 노령이나 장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하거나 필요할 것입니다. 2024년 노인수가 1000만 명을 넘고 2040년엔 국민 3명 중 1명이 노인인 사회가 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65세가 되는 노인의 3분의 2 이상은 요양시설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요양원에서 벌어지는 일과 요양병원의 현실을 근무하고 있는 요양보호사의 인터뷰를 통하여 어르신의 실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현대판 고려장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 조심해야 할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여 들으셔서 요양원 요양병원의 실태와 요양원에 가지 않는 방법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변 친구와 지인에게도 널리 알려서 모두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노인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입가에 웃음이 가득한데 들어오신 할머니에게서는 웃음이라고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84살의 할머니는 간단한 입소 절차를 마친 뒤 아들 내외와 요양원 구석구석을 구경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연신 요양원이 너무 좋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뭐가 그리 좋다는 말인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40대 후반의 며느리는 할머니가 머물 호실 바로 앞에 있는 여자 샤워실을 가리키며 어머니, 이제 밤마다 여기서 씻으시면 돼요. 바로 방 앞이네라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샤워실을 둘러보는 눈빛은 전혀 탐탁지 않아 보였습니다. 할머니가 요양원에 들어온 다음 날 목욕하고 수건 한 장만 두른 채 저의 부축을 받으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할머니는 그 다음날 요양원을 나가려고 하였습니다. 다음날 다시 방문한 아들 내외가 나가려고 하자 할머니는 짐을 주섬주섬 챙기며 따라 나섰습니다. 할머니와 아들은 한동안 출입문 앞에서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어머니, 이제 여기 계셔야 돼요. 싫어 나갈래. 결국 할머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라지는 아들 내외의 뒷모습을 넋놓고 지켜봤습니다. 그 마음이 어떤지 알 수 있었지만 굳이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창가 옆 침대에 짐을 풀었습니다. 가장 먼저 꼬깃꼬깃 구겨진 종이를 주머니에서 꺼냈습니다. 바로 자식들의 전화번호였습니다. 할머니는 저에게 건네며 벽에 붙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곧이어 간호사가 들어와 할머니 침대에 이름표를 붙였습니다. 병명란에 치매라는 글자가 선명했습니다. 모든 걸 체념한 듯 침대에 걸터앉은 할머니는 나지막한 한숨을 쉬었습니다. 보건복지부 조사 결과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5년 이상을 보내다 숨진 노인이 10년간 10,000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양병원 요양원 이용자 20만 명의 평균 이용 기간은 약 36개월이라고 합니다. 요양원에 들어간 사람보다 요양병원에 입원한 사람이 더 많았는데요. 그 이유는 요양원에 입소하려면 노인장 기요양 등급 1, 2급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 요양병원에 입원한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노인장 기요양보험법에 따라 보건복지부 산하 국민건강보험공단은 65살 이상 또는 65살 미만 노인성 질환 대상자 중 52개 항목을 방문 조사해 1에서 5등급까지 장기요양 등급을 부여합니다. 등급을 받은 노인이 요양원에 입소하면 정부는 소득과 등급에 따라 장기요양급여의 80%에서 100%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들어가더라도 요양원의 현실은 참혹하기 그지없습니다. 내부자가 아니면 요양원의 현실은 아예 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가족들마저도 낮 시간만 면회가 가능하고 CCTV도 요양보호사의 협조 없이는 볼 수 없습니다.
요양원에 입소한 노인들의 사연은 각자가 다르지만 요양원에 들어오는 순간 바깥 세계와 단절되는 건 모두가 같습니다. 면회와 외출엔 아무런 제한이 없지만 찾아오는 이도 나가는 이도 거의 없습니다. 한 호실에 한두 명만 가족이 일주일에 한 번 찾아와 10분 남짓 머물다 갑니다. 나머지 절반의 노인들은 명절에만 겨우 가족의 얼굴을 볼 수 있고 나머지 절반은 언제 찾아올지 기약이 없습니다. 자식들의 부담을 줄여주려 요양원에 자발적으로 입소한 할머니도 들어가고 나니 6남매 중 아무도 요양원을 찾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이러한 현실을 말해줍니다. 또한 노인들 스스로 자신의 모습이 초라해 세상과 단절하기도 합니다. 보행기가 없으면 못 걸어서, 기저귀가 없으면 돌아다니질 못해서 주위 친구나 지인들이 잠시 나와서 바깥 공기 맡자고 해도 요양원에서 위험하다고 허락 안 해준다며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장년층인 베이비 붐 세대가 현대판 고려장을 겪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노년이 되어 골절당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골절이 생기면 신체적 독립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모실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특히 노년기에 고관절 골절이 생기는 경우에 4명 중 1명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원하였고 5명 중 1명은 1년 내에 사망한다고 합니다. 또한 노년에 신체적인 제한이 생기면 정신적으로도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계적으로 골절 등의 이유로 장기 입원하는 노인들에게 치매 발병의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노년기에 골절이 잘 생기는 이유는 골다공증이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반드시 골다공증 검사를 하고 또 필요하면 치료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예방하기 위해선 치즈나 요거트, 우유와 같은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드시면 됩니다. 또 단백질 섭취를 하면서 근력을 늘리는 운동을 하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운동할 때 넘어지면 골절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하나는 노년에 올 수 있는 치매 우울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신체적으로 문제가 없더라도 정신적 문제가 생기면 결국 요양원 신세를 져야 합니다.
신체적 독립이 아니라 정신적 독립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증상이 가벼운 경우에는 괜찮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결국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가 기억력이나 인지능력 또는 계산 능력과 언어 능력이 떨어진다고 느낀다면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더라도 꼭 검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빠르게 진료를 받고 치료를 시작하면 치매로 가는 경과를 최대한 늦출 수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말하기 어려워서 감추려고 하면 치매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우울증도 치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조심하시고 적극적으로 치료하신다면 현대판 고려장을 겪지 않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노인의 5가지 소망 중 첫 번째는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요양병원 요양원이 아닌 집에서 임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갈 땐 가더라도 내가 살던 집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마지막을 함께하고 싶다는 의미겠지요. 둘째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사는 것. 셋째, 사는 날까지 중병에 걸리지 않는 것. 넷째, 대소변을 혼자서 해결하는 것. 다섯 번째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며칠 아프고 난 후 자는 도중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원들을 모두 이루기 위해서 오늘부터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듣고 머리에 잘 안 들어온다면 여러 번 들으셔서 온전히 본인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